허리의자의 쓰리디 입체 구조와 허리 보호대가 하나로 일명 움직이는 허리의자 테이핑테크 바른자세 쓰리디 허리 테이핑. 허리 본래의 굴곡 그대로 뒤에서는 밀어주고 옆에서는 받쳐주는 허리의자의 쓰리디 입체 구조를 적용. 허리를 쭉 펴주고 바로 세워주는 효과. 테이핑 전문가 이정빈의 노하우. 물리치료학과 석박사급 연구진과 산학연, 입는 테이핑 기술까지 적용. 평상시엔 허리의자에 앉은 것처럼 허리를 펴주고 움직일 땐 허리부터 복부까지 테이핑한 것처럼 몸통 전체를 압박 지지. 허리는 편안하게, 활동은 자유롭게. 뒤쪽은 폭넓은 압박 고정, 앞쪽은 구부려도 편안하게. 천연 라텍스 삼십 퍼센트, 고탄성 라텍스 밴드, 바람이 솔솔 펀칭 매트릭스 구조, 고밀도 고탄력 피유 스폰지, 내 허리에 맞춰 딱 고밀도 벨크로, 얇아서 티나지 않는 편안함. 쭉 펴주고 바르게 펴주고 테이핑까지. 허리를 위한 신기술 테이핑테크 바른자세 쓰리디 허리 테이핑.